자청의 인생 공략집 기초편 초꿀팁, 경제적 자유에 이르는 책 고르는 법 공개. 이번 글에서는 제 인생을 바꿔준 책 고르는 법 일요일 두 시간 전략을 소개합니다. 좀 알려주기 아깝지만. 사람들은 저에게 이런 궁금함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저의 스토리 부분을 읽으면 자연스럽게 궁금해지기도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막장 인생에서 갑자기 책을 읽었고 한두 달 만에 이백 권을 읽은 거야? 한 번도 제대로 책을 읽어본 적이 없으니 뭘 골라야 할지 막막했을 겁니다. 억지로 한두 권 고른 뒤 집에 와서 재미없는 책을 들춰보며 또다시 책과 멀어졌을 거라 생각합니다. 책을 고르는 초꿀팁 일곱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일. 서점보다는 도서관으로. 서점은 돈이 들기 때문에 여러 권을 고를 수 없고 직원 눈치도 보이죠. 저는 안산중앙도서관에 갔었습니다. 저는 스물한 살 당시 일평생 책을 안 읽었기 때문에 머리가 나빴어요. 일단 도서관에 대한 공포를 없앨 겸 전체적으로 모든 섹션을 돌면서 친해지려고 했습니다. 세 바퀴 정도 천천히 걸으면서 돌아보세요. 도서관을 평생 안 가던 한심했던 내가 도서관에 있다니 흐흐 하며 스스로 뿌듯함을 느끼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 그나마 흥미있는 섹션으로. 저는 정말 심각한 바보였습니다. 아예 책을 읽을 독해력 자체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그나마 가장 흥미로운 책들을 골랐습니다. 저는 그 당시에 사회 부적응자였기 때문에 화술에 대한 책을 읽기도 하고 심리학책 중에서 재밌어 보이는 것들을 골랐습니다. 동물에 관심이 있으면 동물 관련 책 섹션에서 중고등학생이 읽을 법한 그림 있는 책을 골랐어요. 소설 중에 유명한 것도 들춰보기도 했습니다. 자기계발서 중에서도 흥미를 끄는 제목을 가진 것을 택하기도 했죠. 삼. 스무 권을 고르자. 일단 흥미있어 보이는 것을 무작위로 모든 섹션에서 이십여 권 고릅니다. 약 천 권을 훑었으면 그 중에 이십 권 정도가 뽑힐 겁니다. 그리고 도서관 책상에 옮겨두세요. 이십여 권을 고르는 스스로의 모습에 뿌듯함을 느끼기도 하고 민망함도 느낄 겁니다. 그래도 나름 재밌습니다. 사. 이십 퍼센트만 남기자. 이십 권을 골랐지만 여러 이유에서 빼야 할 책이 있을 겁니다. 훑어보면서 네 권 정도만 남기세요. 내가 생각했던 내용이 아니네. 내가 읽기엔 너무 어렵네. 지루하고 재미없는 문장이네. 이런 책들이요. 오. 네 권을 읽자. 네 권을 읽다 보면 그 중에 진짜 읽을 만한 책은 한두 권일 것입니다. 자, 축하합니다. 이제 당신은 천여 권의 책 제목들을 훑어보았고 그 중에 한두 권을 독파했습니다.
육. 쳇바퀴. 자, 이제 지능과 지식이 플러스 일이 되었습니다. 뭔가 머리가 좋아진 것 같고 자신감도 붙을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한 바퀴를 돌면서 스무 권을 고르세요. 아마 이전에 흥미 없던 제목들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왜냐면 한두 권의 책을 읽으면서 지식이 늘었기 때문에 점차 관심 분야가 확대되었기 때문이죠. 다시 천여 권을 훑어보면서 관심 있는 책을 고르세요. 그리고 앞서 설명한 일 번에서 오 번까지를 반복하면 됩니다. 처음에는 편식하거나 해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읽다 보면 점차 배경 지식이 쌓이면서 더 다양한 분야에 흥미가 생기게 될 거니까요. 칠. 시간 없다고요? 일요일 두 시간 전략이 있습니다. 당신이 과거의 나처럼 백수이거나 시간이 많다면 매일 하면 좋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당신은 회사를 다니거나 알바를 하며 시간이 없을 수 있어요. 그 해결책이 있는데요. 역행자 책에도 나오는 작은 꿀팁인데 그건 바로 일요일 두 시간 전략입니다. 인간은 새로운 것을 도전하는 것에 본능적으로 두려움을 갖습니다. 진화 과정에서 현실에 안주하라는 명령이 강하게 주입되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유전자의 명령만 따라서는 절대 자유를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 본능을 거스르는 역행자가 되어야겠죠. 저 같은 경우엔 위 전략을 일요일 오후 한 시에서 세 시를 이용할 것 같아요. 저는 삼 년 전에 유튜브 라이프해커 자청을 도전하기 전에 몇 개월간을 미루고 미뤘습니다. 인간은 새로운 것을 도전하는 걸 본능적으로 두려워한다고 하죠. 저는 이를 알았고 그래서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일요일 오후 한 시에서 세 시만 이용하자. 토요일, 일요일은 전체 놀되 일요일 점심 한 시에서 세 시는 밥 먹고 가장 나른하고 기분이 좋으니까 이때 뭔가 새로운 걸 하려고 했습니다. 딱 두 시간만 대본을 짜고 카메라를 세팅하고 촬영했어요. 사 개월간 미루다가 일요일 두 시간 전략으로 승리를 거머쥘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당신이 평일에 시간을 내기 어렵다면 일요일 두 시간 전략을 활용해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두 시간이 너무 짧다고요? 한 시간은 도서관 왕복에 사용하고 딱 한 시간만 위에 있는 대로 해보세요. 그날 읽지 않더라도 빌려와서 일주일간 갖고만 계세요. 그것만으로도 하루 한 페이지라도 읽게 되거나 스스로 주말마다 책 빌리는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부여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아마 이런 질문이 들 겁니다. 일요일에 두 시간 뭔가 한다고 인생이 바뀌나?
바뀝니다. 인간은 하루 편한 루틴대로 살아간다면 뇌가 업그레이드 되지 않는데요. 주변 모든 사람이 똑같이 살아가고 똑같은 유전자를 갖고 있으니 당연히 평범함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겁니다. 새로운 걸 경험하거나 도전하는 습관을 일주일에 두 시간만 들이세요. 이 차이가 십 년이면 복리의 원리로 인해 뇌 발달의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인생의 격차는 현격히 벌어지게 되죠. 한번 이번 주 본능을 이겨내고 주말 나들이는 도서관으로 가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자청의 인생 공략집 기초편, 촉꿀팁, 경제적 자유에 이르는 책 고르는 법 공개였습니다. 여러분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